안녕하세요, 시후아빠입니다. 오늘은 5월 9일입니다. 요즘에 비가 안 와가지고 참 가뭄이 너무 심해서 밭작물들이 바짝바짝 타는데 문제네요. 오늘은 그간 풀이 많이 자라서 첫 번째 제초 작업을 오늘 했습니다. 비가 안 와가지고 나무나 밭작물은 잘 안 크는데 풀은 잘 커요. <laughs> 첫 번째 제초 작업을 5월 9일 날 했고요. 올해는 조금 벌들이 작년에 비해서 수정할 때 보니까 너무 벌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 이 농장에 벌을 넣을까 했지만 이제 전체 나무들이 성목이 아니고 유목, 그러니까 작년 봄에 심었던 나무들이 한 70% 돼서 30%를 착과시키기 위해서 벌 넣는다는 게 조금 망설여져서 벌을 안 넣었는데 수정이 조금 기대에 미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욕심을 버려야죠. 요런 나무들은 안 죽은 나무들, 이런 나무들은 지금 올해로 4년차, 3년 키우고 4년차에 접어드는 나무인데 크림스 대목의 레이니어이고요. 조금 착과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 버건디 펄이죠. 크림스 대목의 버건디 펄 착과가 좀 됐고요. 역시 버건디 펄은 조금 더 담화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품종에 비해서 담화가 조금 더 좋습니다.
그리고 이제 요런 나무들은 이제 열심히 키워야 되겠죠. 지난번에 포미나 처리하고 난 다음에 순 올라온 거 일정한 거리 맞춰 가지고 배치해 줬고요. 여기 보시면 지난번에 이놈은 지난번에 세게 나와서 순을 집어줬습니다. 다른 놈 크라고. 딱 봐도 벌써 차이가 나죠. 강하게 자라는 애들을 순을 집어 가지고 이 끝쪽에 자라는 순을 조금 더 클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. 근데 이놈은 작았었는데 그때 작아가지고 순을 안 집었는데 이게 많이 컸네요. 요거 두 개를 집어줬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식으로 세력 분배를 해주면 올해 3m의 수관을 확보해 가지고 옆나무하고 겹치지는 않은 범위 내에서 3m의 수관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 죽은 나무들 올해로 이제 4년차에 접어드는 나무들인데 이런 식으로 조금씩 착과가 돼 있는 상태이고요. 오늘은 제초를 했고, 시간이 있으면 이 밑둥 요런 부분에 지금 복숭아 유리나방이 알을 낳아가지고 안에서 그 애벌레가 형성층을 갉아먹으면서 톱밥을 막 밖으로 내뿜고 있는데, 맘 같아서는 이걸 <laughs> 다 해주고 싶지만 아이고 시간이 없어서 참 보고 넘어갑니다. 조금 시간을 내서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. 5월 첫째 주에 그 체리 농장 가온 관리에서 요런 부분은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꼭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요런 유리나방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진짜 큰 나무도 죽일 수 있는 벌레거든요. 한 바퀴 돌려버리면 나무 수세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주저앉아요, 나무가. 그래서 피해가 더 오래 지속되기 전에 빨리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저도 시간 내서 포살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나무만 그런 게 아니고 여러 나무들이 많이 보여요. 전체적으로 보면 수세가 크림스 대목이 기세라 대목에 비해서 수세가 좀 더 강하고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.
기세라 대목은 4년차, 5년차, 6년차 넘어가면서 착과되고 하면서 수세가 갑자기 떨어져요. 그래서 이 시설에 식재를 하더라도 기세라 대목보다는 크림스 대목이 좋을 것 같고, 콜트 대목으로 하기에는 수세가 너무 강하고 착과가 늦기 때문에 조금 망설여지는 게 사실이고, 이 시설이라면 크림스 대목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할 때 해보니까 아무래도 노지라면은 장마철을 견디는 힘이 크림스 대목보다는 콜트 대목이 더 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콜트 대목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콜트 대목에 비해서 크림스 대목이 수세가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배수 관리가 잘 돼 있고 유공관 작업도 야물게 다 되어 있다면 크림스 대목을 식재를 하셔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. 그거는 뭐 가온 환경에 맞춰서 농장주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레이니어는 착과가 잘 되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4년차면 이 정도면 뭐 착과가 많이 됐다고 보고요. 올해로 4년차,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꽃눈이 생기면서 착과가 될 텐데, 관건은 수관 하부, 그러니까 이제 분지점 있잖아요. 저런 하부 분지점 바로 위쪽에 방제를 안 하게 되면 갈반이 되면서 낙엽이 다 져버리거든요. 그러면은 낙엽이 지고 난 뒤에는 눈에 영양을 공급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음 연도에 잎도 안 나오고 꽃도 안 핍니다. 그래서 꼭 그 방제 관리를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낙엽이 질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어떤 수형이든 마찬가지겠죠. 근데 이제 UFO 수형 같은 경우에는 아래서부터 쭉 위로 올라가면서 착과가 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아래쪽부터 착과를 시켜야 되겠죠. 한번 낙엽에 진 눈은 절대 잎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이 완전히 대나무가 돼요. 잎도 안 나오고 꽃도 안 피고 이제 결실이 공백이 되는 거죠.
보통 UFO 수형을 저는 저 중방까지, 중방이 지금 2.7m입니다. 2.7m까지만 키우고 위로는 이제 동계전정 시에 중방 위로는 다 잘라버리는데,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래쪽부터 저 2.7m까지 골고루 딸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되겠죠. 보통 뭐 욕심 안 부리고 한 주지에 1kg씩만 달아 가지고 쭉 계속 관리를 한다면 뭐 충분히 생산성은 나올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UFO 수형은 제가 이 시설에 UFO 수형을 한 이유도 이런 기계 작업, 그러니까 제초 작업이나 뭐 방제 작업 할 때 나무에 걸려서 뭐 나무가 상하거나 기계가 못 들어가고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정말 편한 것 같아요. 지금 이 열간격은 2.75m인데 뭐 조금 더 줄여도 무방할 것 같아요. 높이는 한 2.5m에서 한 3m까지, 뭐 생육기에는 3m까지 크고 동계에는 2.5m에 자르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, 열간격을 2.5m까지 줄인다면 뭐 주관형이나 뭐 <clears throat> 개심형처럼 옆으로 쫙 퍼지는 그런 나무들은 나무 열간격이 5m에서 뭐 넓게는 7m까지 잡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면적에 주수가 많이 못 들어가죠. 그런데 이제 UFO 수형 같은 경우에는 이 열간격이 좁기 때문에 충분히 생산성을 높일 수가 있는 거죠. 한 나무로 보면은 착과량으로 봤을 때 뭐 한 3m? 한 나무로 봤을 때는 크림스 대목을 사용했을 때 뭐 욕심 안 부리고 한 12kg, 15kg 그 정도만 따도 충분히 생산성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. 뭐 올해 2년 차인데 이 정도면 잘 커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지난번에 이 하부 쪽에 있는 이 세 개, 요거 세 개를 순을 집었어요. 너무 빨리 커서 순을 집고 난 다음에 요쪽 끝에 있는 선단에 있는 애들 크라고 여기 세 개를 순을 집어서 지금 이 선단에 있는 5개의 가지가 좀 자랐죠. 이쪽에 그 머뭇거리는 동안에. 예. 근데 저 아래쪽에 있는 저 세 개는 그 새순을 밀어 올리면서 또 여름 7월 8월 크면서 저거보다는 훨씬 더 큽니다. 순을 안 집었다면 엄청 지금 한 70에서 80cm 정도 자랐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세력을 맞추면서 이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. 군데군데 열매가 좀 보이네요. 올해 좀 벌이 없어서 조금 수정이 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. 작년에 비해서 만개됐을 때 보니까 벌이 별로 안 보이더라고요. 올해 그 벌이 많이 죽었다고 하대요. 그런 문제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, 일기가 별로 안 좋았죠. 바람 불고 그래서 춥기도 하고, 그래서 벌이 별로 안 들어왔었는데, 특히 이 시설 내부라서 벌을 안 넣으면 밖에 있는 벌이 잘 안 들어와요, 시설 내에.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걱정은 했는데, 이 정도면 <laughs> 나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여기 제초 작업은 끝냈고요. 이제 오후에 점심 먹고 오후에는 삼농장 가서 노지에 그 제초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근데 아까 지나가다 보니까 순나방이 하나 보였는데, 어디 갔지? 딱 지금 타이밍이 순나방이 딱 그 알을 낳아가지고 신초를 먹은 게 한두 개씩 보일 시기인데, 지난번에 약을 해서 그런지 순나방이 잘 안 보이네요. 근데 지금 한번 더 해야 되죠? 안 보이네. 여기 있네. 예. 순나방이 오셨습니다. 순나방이 여기 보이죠? 끝이 이제 신초가 꼬꾸라지면서 신초 끝에 톱밥이 나오면서 이렇게 시들어버리죠. 전형적인 순나방 피해인데요. 여기도 있네요. 여기도 순나방이 지금 먹었습니다. 아, 여기도 있네요. 여기도. 노지는 좀 덜한데 특히 시설 내부는 순나방 피해가 극심해요. 그래서 교미 교란제도 옛날에 쓰고 그랬는데 어차피 약도 해야 되기 때문에 교미 교란제 쓰면서 돈 낭비하는 것보다 그냥 방제 한 번 더 하는 게, 다른 약 섞어서 방제하는 게 더 좋고, 그래서 어제 저녁에 시원할 때 하우스 불 켜고 치파렐리로 2년차 나무들만 순나방 방제 한 번 더 해줬습니다. 이 정도면 뭐 한 2주는 버티겠죠? 몇 년 전만 해도 이 하우스를 예초기로 예초하느라고 정말 힘들었는데 기계가 정말 좋긴 좋아요. 여기 제초 작업 트랙터 제초기로 제초하는데 한 1시간 정도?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이런 기계화 작업이 가능하도록 그 농장 처음 조성부터 미리 계획하고 수형도 선정하고 품종도 선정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몸에 이롭습니다. <laughs> 이제 막 그 주간향 같은 수형은 그 유인하면서 밑바닥에 막 그 말뚝 박고 끈으로 당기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러면은 제초 작업 하기가 불가능하죠, 이 기계 작업이. 그래서 뭐 저는 원래 주간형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품종 때문에 주간형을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, 이런 기계화 작업을 가능하게 하는 수형을 미리 이제 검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점심시간 다 됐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